ExtJS 동작 원리에 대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하기에 앞서서 완성된 예제 코드는 아래 링크를 통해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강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ExtJS가 동작되는 과정에 대해 알아보고 그리고 ExtJS의 클래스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ExtJS가 동작되는 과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지난 시간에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었는데 이 애플리케이션을 동작시키기 위해서는 맨 처음에 index.html에서 시작됩니다. 네, 그러면 여기 index.html이 있고 이 index.html은 저희가 이제 Sencha generate app command를 실행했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 자동으로 만들어지는데 여기 내부적으로 이제 bootstrap.js를 include 돼 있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bootstrap.js, bootstrap으로 시작되는 이 파일은 이 Sencha command에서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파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해당되는 command는 app build development나 아니면은 refresh watch가 됩니다. 네, 그래서 내부적으로 봤을 때 이것들이 자동으로 만들어져서 실행되기 때문에 이것들이 자동으로 만들어져서 이제 app.js를 호출하는 방식으로 구동이 됩니다. 자, 그러면 Bootstrap으로 시작되는 이 파일들이 어떻게 내부적으로 동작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Bootstrap으로 시작되는 이 파일들은 이제 app.json 파일 아니면은 app.js의 requires에 의해서 Bootstrap 파일이 자동으로 변경됩니다. 즉 Sencha CMD가 클래스 loader 역할을 하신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app.js도 시작된다고 했잖아요. 여기 requires 보면은 myapp 해서 asterisk 붙이신 거 보이시죠? 네, 그러면 이렇게 설정을 이 requires에 설정을 하면은 여기 bootstrap.json 여기 Sencha command로 인해서 이제 실행이 될 때 이것들이 자동으로 갱신이 되면서 이제 앱이 동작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app.js에서 이제 app.js는 그러니까 이 저희 자바에서 치자면은 저희 메인 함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내부적으로 보면은 여기 main view 있죠? Main view가 실행이 되는데 main view는 최초 화면에 표시될 클래스명이라고 클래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동으로 그러면 애플리케이션 실행되면서 이 해당 클래스가 자동으로 화면에 뿌려지게 됩니다. 그 외에 이제 애플리케이션 app.js에 launch라는 함수를 추가시킬 수 있는데 이거는 ExtJS가 이제 동작을 시작했을 때 그때 실행되는 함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실제로 어떻게 동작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WebStorm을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WebStorm에서 이제 저희가 아까 MIRAE 대시 ExtJS example을 실행시켰잖아요. 그럼 저희가 터미널을 실행시켜야 되는데 WebStorm 자체적으로 이 터미널이 내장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이시면은 여기 터미널 보이시죠? 네, 터미널을 누르시면은 다음과 같이 뜨게 됩니다. 자, 근데 저희가 이제 Sencha CMD를 쓰기 위해서는 해당 애플리케이션을 이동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해당 애플리케이션은 여기 my app 이쪽으로 이동이 해야지 이제 Sencha CMD 명령어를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d 하고 my app이라고 입력하시면은 그런 다음에 이제 Sencha app watch라고 칩니다. 자, 그러면은 watch가 이제 동작이 되는데 이거 watch 이거는 시스템 성능에 따라서 이제 동작되는 게 좀 속도가 차이가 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여기 Sencha app watch는 내부적으로 여기 Jetty 서버가 내장돼 있어서 이렇게 별도의 backend 서버가 없더라도 frontend만 가지고 일단 개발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bootstrap.js가 만들어진 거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이걸로 해서 bootstrap json을 다시 만들어진 거 확인할 수 있고, 쭉 내려다 보면은 여기 CSS 관련된 내용도 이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bootstrap JS하고 JSON 다시 만들어지고, 자, watch 같은 경우는 이제 waiting for change가 뜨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bootstrap JSON이 이제 수정되었다는 걸 갱신이 됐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그거를 한번 실행시켜 볼 텐데, 방금 아까 localhost 1841 했잖아요. 그러면 1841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841 실행시키고 my app이 들어가면은 네, 다음과 같이 초기 화면이 뜨게 되는데 저희가 지난 시간에 Sencha CMD를 통해서 generate workspace app을 했잖아요. 그때 만들어지는 기본 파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과 같이 화면이 구성되어 있고 네, 이대로 진행하시면 일단은 이렇게 초기적으로 기본적으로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저희가 launch 함수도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할까요? 자, 저희 여기서 my app에서 app.js 있죠? 여기서 한번 launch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unction 하고 간단하게 alert 해서 네, launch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저장을 시키면은 이제 여기 변경된 파일을 실시간으로 반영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launch가 잘 되는지 확인하면은 새로 고침을 하면은 자, launch 떴죠. Alert 창 launch가 돼서 alert 창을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계속 이어서 네, ExtJS 클래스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ExtJS 같은 클래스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크게 클래스 선언과 클래스 사용이 있습니다. 네, 클래스 선언은 다음과 같습니다. Ext.define으로 선언이 되고 네, 해당 클래스에서 사용되는 클래스는 반드시 requires를 시켜줘야 됩니다. 네, 여기 보면은 requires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extend는 상속되는 클래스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ext.tab.panel을 상속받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alias는 클래스명의 short name이고 이거 같은 경우는 중복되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래서 여기 보면은 xtype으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xtype 이 뜻은 alias하고 is.app 대시 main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컨트롤러 같은 경우는 이제 화면상에서 view controller 따로 있는데 여기 원래는 여기다가 view에서 로직을 다 작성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소스가 워낙 복잡해지잖아요. 그래서 비즈니스 logic은 따로 view controller로서 빼서 일단 작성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클래스 사용을 어떻게 하느냐? 클래스 사용할 때는 이제 ext.create를 통해서 이제 이 클래스명을 이제 기입해서 클래스를 생성시켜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은 ext.widget을 사용해서 alias를 입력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럼 widget.mainList 하면은 ext.widget.mainList 하면은 이 해당 component가 화면이 생성이 됩니다. 자, Sencha CMD command와의 관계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tJS 클래스는 일단 클래스 기반으로 해서 동작이 되고 아래 command 실행 시 bootstrap으로 시작되는 파일이 변경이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클래스 변경이 있거나 추가가 있으면은 반드시 아래 command를 통해서 bootstrap으로 시작되는 파일들을 갱신시켜 줘야 됩니다. 네, 정리를 하겠습니다. ExtJS는 어플리케이션 단위로 동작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거기 안에 A는 앱 폴더 같은 경우 bootstrap으로 시작되는 파일은 절대 수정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저희가 아까 말했다시피 그 Sencha CMD로 인해서 얘네들은 자동으로 수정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절대로 개발자가 임의로 수정하는 것을 임의로 수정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requires 안에 ext 하고 asterisk를 넣는 일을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저희가 사용하지 않은 클래스가 전부 다 import 되어서 성능 저하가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app.js에서는 main view보다는 launch를 써서 쓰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네, main view에는 내부적으로 viewport가 내장되어 있는데 이것 때문에 의도치 않은 클래스가 추가되어서 나중에 화면 같은 거 개발할 때 오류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네, viewport에 관련된 내용은 이제 다음 강의 시간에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